아직 탑승 안 했어. 착실하게 기다리고 있어. 자, 여기 보고들 손 한 번씩 흔들어봐요. 손 한 번씩 흔들어봐. 여보, 여보, 흔들어봐야지.
너무 아니
그래. 서편제. 저 뒤에 살랑살랑 바람이 부니까 살랑살랑살랑. 자, 다시 또. 야, 청산도 오니까 서편제 노래가 나왔네.
올라오니까 따뜻하네.
아, 여기는 이제 꽃이 길을 막아주니까.
저게 봄이 왈 줄 정말 사겠네.
예. 야, 동영상이야, 동영상. 아, 여기 쓰라고? 응. 응.
얼굴이 아니 근데 얼굴이 안.
이천육 년에 찍은 거야? 아, 근데 집이 이쁘, 이 집이 이쁘긴 이쁘다. 배경, 청산도는 배경이 이쁘다, 야. 이게, 이게 이런 배경들이. 예. 네. 열심히, 열심히 하는 서동성군의 모습입니다. 아,
I wish that things get better sometime. Wishing that you were more kind. I can wait for you when my life is in by. I am I, I am I. I don't need to please you. I need to keep moving forward.
으아,
I don't need to please you. You need to understand.
봐, 지나가게.
I don't need to please you. I need to keep moving forward. I don't need to please you. You need to understand.
자, 밀어. 예, 예. 재밌지? 예, 재밌는 거야. 예. 올라가죠. 띠띠, 띠띠띠띠띠. 얼른, 얼른. 우. 어. 오, 민우. 오, 민우. 오, 민우. 지나가, 얼른. 예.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오, 제꼈어.
Check it out.
Wishing that you were
Check it out.
I can wait for you when my life was in
전망대. 대신 이제 전망대 올라가면 돼요. 예. 예, 전망대, 전망대. 여기 봐봐, 봐봐. 전망대 여기 있잖아. 사랑포 전망대. 전망대가 그 뭐지, 배, 그, 저, 저, 지리산 보면 백록담 같이 생겼어요. 아니, 유튜브로 봤지. 야, 소리 질러! 달려, 달려. 아, 그래도 오빠 소리 들으니까 좋네. 오빠 달려!
한참 남았어.
가보자, 미니. 후, 바다. 여기는 청산도 바다입니다. 아, 바다가 너무 멋지네요. 예. 여러분들도 꼭 한번 와서 여기 멋진 풍경 한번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옆모습.
이상 깔끔막티비의 깔끔하기였습니다. <laughs> 자, 씨뷰입니다. 씨뷰. 여러분들, 씨뷰. 어, 욕하는 거 아니에요? 예. 씨뷰입니다. 씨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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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계속 굴러가겠는데?
청산도 전망대 첫 자전거 정복한 아마도 우리나라 최초의 라이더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서민우. 아, 우! 앞으로 큰 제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나무가 많이 깎였다. 아, 잘랐나 보다.
잘났지?
어, 나 보내줘요?
여기, 여기 그 계속 가면 무슨 전망대 나온다겠지?
언니도 빨리 서봐. 어떡해, 이리 와봐요.
이런 식으로 찍어봐.
저렇게 찍어줘요, 언니.
이렇게 찍으라고.
아, 그런 식으로.
어.
어, 멋있다.
와우.
멋있지?
대박.
아.
오, 짱이다.
짱 잘 찍었어.
나 아닌 것 같다, 야.
그지?
어, 짱인데? 여기서 빨리 언니 이렇게 찍어주라고.
You got me crying too.
어, 이게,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A fallen piece of you, the one that I admired. Now there's no desire.
입력했어? 찍어줘봐.
You got me out into another side of you.
아, 제, 제 자전거로요? 아.
아무래도 그게 더 뽀대가 나지 않을까요?
I thought if it were true,
<laughs>
너 어떻게 찍었니?
then you'd be falling too.
고개를 딱 제껴, 제끼라고.
Is it you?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딱 제껴. 마스크, 마스크 이쁘게 쓰고, 마스크.
Or is it me that needs to walk in a love that's never stopping?
어, 마스크 이쁘게 쓰고. 마, 근데 여보, 마, 마스크 벗, 살짝 벗어도 돼.
저렇게 자전거 나오래.
예.
I won't watch me staying up to give you love that was never enough.
그냥 눕혀놔. 눕혀, 눕혀. 동성아. 아니, 하지 말고 눕혀. 그, 그, 넘어지면 거시기 한 게.
I won't stop to wake you up, to give you love that was always enough.
눕혀, 눕혀. 자전거처럼. 해안 절경이, 해안가 절경이, 어, 끝내준다.
Give you love.
이런 걸 에메랄드 빛이라 하지.
To give you love, to give you love that was always enough.
그냥 눕히면 된다.
Yeah, yeah. To give you love, give you love, give you love. You make me incomplete. Now all I want is me. Don't tell me how to live if you can't give it up.
아.
So tell me how to touch a heart that's already won.
자, 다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If you could see it too, you'd know the pain too true.
여보. 아, 모자이크 처리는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요즘 그런 거 매너 아니겠습니까?
Is it you at all?
아니야, 근데 지난번에 모자이크
Or is it me that needs to walk
아, 반찬. 죽인다.
최고입니다.
in a love that's never stopping? I won't watch me staying up to give you love that
왔는데 음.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이제 너에게 난 아픔이란 걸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
빨간 티에 백구두 신고 잘 나간다 큰 소리쳤지. 가자는 술에 걸 세우니 세월이 다 매일매.
쏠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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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 나라 따랐다 지금.
또 한 돈 천만 원 받아야 되지 않을까?
돈 내가 천천만 원밖에 안 되냐?
응?
어?
후하게 친 건데. 이곳은 범바위입니다. 청산도에서 어, 가장 높은 범바위 올라가는 곳에 view 맛집이 있네요. 네. 아, 앞에 가시는 분은 어, 저희 집 세대주. <laughs> 아, 네. 다 가진 사람입니다. <laughs> 능력 있는 남편과 <laughs> 집과 차와. 아, 아니 뭐 범이 고향이야?
보시게요. 이거는 거의
동영상이야, 동영상. 아.
찍어주는 게 어때?
이곳이 다도해상국립공원입니다. 아, 멋지다. 어? 아름다운 아가씨가. 너머에 너머에 호랭이가 기지개를 피고 있네요.
상현이가 안 오니까 다행이긴 하다.